세력들에게 물량을 뺏기지 말아야 한다. 세력들은 항상 가격을 낮춰놓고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싼 가격에 매도하게 되면 오히려 높은 가격에 팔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통금융의 시대에서 암호화폐 시대로 흐르고 있고 비트코인의 새로운 새싹이 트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비트코인의 엄청난 폭등에 우리들이 기대를 했지만 현실은 만족스러운 상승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억만장자로 유명한 케빈 오리어리가 월가의 이티에프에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인터뷰에서 오리어리는 현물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의 가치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비트코인은 완벽한 탈중앙화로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유일한 자산이라는 거죠. 그 유일한 자산을 월가의 세력들이 자신들의 전통금융 속으로 편입시키는 것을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의 탄생 목적과는 다른 쪽으로 흐르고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의 탄생 목적은 은행이 필요 없다. 앞으로는 그 누구도 제삼자의 간섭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월가의 세력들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또 다른 전통 금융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죠. 오리어리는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자 입장으로서 절대로 현물 이티에프를 구매하지 않겠다. 내가 왜 그들에게 수수료를 지불해 가면서 비트코인을 구매해야만 하는가? 그럴 이유가 전혀 없고 나에게 전혀 이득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열한 개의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 이것은 머지않아서 블랙록과 피델리티와 같은 거대 기업들이 점령할 수밖에 없다. 이미 그들은 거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들이 비트코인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죠. 월가의 이티에프에 대한 회의적인 이런 입장을 내면서 오리어리는 앞으로 비트코인은 십오만에서 이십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월가의 세력들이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려고 합니다. 월가의 세력들이 완벽한 탈중앙화된 비트코인으로 그들이 큰 수익을 보기 위한 도구로 지금 사용하고 있죠. 세계의 기축통화국이고 자본주의 시장에서 그들의 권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들이 하는 대로 지금은 세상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죠. 정말 더럽고 치사하지만 우리들은 그들을 비판하고만 있을 게 아니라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우리들이 수익을 봐야 하겠죠. 월가의 세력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점령하고 있다. 저는 이것이 암호화폐 탄생 목적과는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장점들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월가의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찬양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트코인을 광고해주고 있고, 지금까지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싶어도 투자하지 못했던 수많은 기관들에게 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죠. 물론 월가의 세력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그들의 수익 도구로 사용하려고 하고 있지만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꾸준히 암호화폐 시장을 비판하고 방해했다면 암호화폐의 산업 발전은 훨씬 더 느리게 성장했을 겁니다. 결국 이것은 이티에프가 출시되든지 말든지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인정하든지 말든지 간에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었다. 이것은 시간의 문제이다. 이런 것을 월가의 세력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수도 없이 비판하고 거절하고 비난했었지만 결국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들의 손아귀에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단기적인 하락과 상승에 뭐 큰 무게를 둘 필요가 없다. 장기적인 암호화폐 시장 전망은 앞으로 매우 긍정적으로 흐르고 있죠. 특히나 지금은 암호화폐가 금융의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 순간입니다. 올해는 정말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선 정말 제대로 된 좋은 투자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프레임워크 벤처스의 공동 창업자인 밴스 스펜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는 이런 가운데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는 낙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년간 암호화폐 시장은 롤러코스터와 같은 변동성을 겪을 것으로 예상한다. 그러면서 거대한 상승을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손실을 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조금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요, 오히려 그만큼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다는 거겠죠. 제대로만 투자하게 된다면 변동성이 큰 만큼 거대한 수익을 볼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폭등과 폭락이 빈번하게 발생하게 되겠죠. 초보분들은 특히나 그때마다 공포에 질려서 떨어지면 팔고 또 폭등하고 고점에서 사고 또 떨어지면 손실 보고 이것을 몇 번 반복하시다 보면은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보시게 될 겁니다. 불장이 온다고 해서요, 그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세력들은 우리들이 돈을 쉽게 벌게 두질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들이 돈을 못 벌게 하려고 시장의 하락을 유도하고 폭락시키고 싸게 매수해서 다시 가격을 높이고 또 높은 가격에 우리들에게 되팔고 있죠. 이런 장난질에 초보분들은 계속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장기 보유하시는 게 오히려 미래에 더 좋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시장을 잘 모르신다면 그냥 가격 자체를 한동안 보지 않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미국에서 합법화가 되었고, 규제 때문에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싶어도 그러지 못했던 기관들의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수조 달러의 거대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사월 비트코인의 반감기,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버리고 비트코인의 공급이 반으로 줄어버립니다. 너무나도 간단한 공급과 수요의 원리이죠. 수요는 많아지고 있는데 공급은 줄어버린다. 당연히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과거 비트코인의 반감기로 인해서 시장은 거대한 상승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과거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과거에는 개인들이 시장을 주도했다면 이번에는 기관과 정부와 국가 차원에서 암호화폐를 지원하게 됩니다. 규모 자체가 급이 달라졌다는 거죠. 전고점 돌파는 물론이고 훨씬 더 높은 가격까지 전문가들은 전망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올해 금리 인하 전망까지 나오고 있죠. 페드워치를 보시면 올해 삼월부터 금리 인하 가능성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돈이 풀린다. 유동성이 증가한다. 그렇다면 그 돈이 과연 어디로 가겠습니까? 지금은 암호화폐 쪽으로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들에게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된 투자를 해야 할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트렌드는 정말 순식간에 변해버리죠. 지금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 쪽으로 자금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맞게 투자 방법과 트레이딩 방법을 저희 정보방에서 매일같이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초보분들은 이번에 큰 기회를 살려서 손실이 아닌 정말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쪽에 보이시죠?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어, 보기란에 저희 초대 링크 또 걸어드렸으니까요. 시장에 대한 정보와 실전 투자에 대한 정보들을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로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뭐 적은 금액이지만 십만 원 상당의 코인을 지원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주식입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하면 나이 드신 분들은 투자하기를 꺼려했죠. 하지만 암호화폐가 이제 주식이 됐네요. 뻔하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구매자의 삼분의 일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주식을 팔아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도 그랬지만 암호화폐의 수익률은 모든 자산군들을 통틀어서 최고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작년만 해도 비트코인 하나에 투자했으면 백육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냈죠. 그리고 올해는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했던 사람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다. 더 큰 수익을 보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점점 더 커져만 갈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오늘 또 비트코인을 다섯 개를 추가로 매수했다고 합니다. 곧 비트코인이 이억이 갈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특히나 기요사키는 경기 침체의 문제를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채가 삼십사조 달러를 넘어섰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미국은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고 돈을 더 찍어내서 부채를 메꿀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더리움 이티에프와 XRP 이티에프가 이슈가 되고 있죠. 블랙록의 래리 핑크에게 XRP 이티에프의 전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질문한 결과 래리 핑크는 XRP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없다, 이렇게 질문을 회피했다고 하는데요. 긍정도 아닌 부정도 아닌 발언을 하는데 이것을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만약 래리 핑크가 XRP 이티에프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면 부정을 했겠죠. 저는 XRP ETF, 지금은 에스이씨의 소송 때문에 래리 핑크가 언급을 못하고 있지만 사월 에스이씨와의 좋은 합의로 리플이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면 블랙록뿐만이 아니라 월가 세력들은 XRP 이티에프를 신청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이번에 엑스알피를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고 매수한 것을 보면 그들은 이미 XRP 이티에프를 준비하고 있다고 봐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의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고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게 아니라 반대로 지금 가격이 쌀 때 엑스알피를 모아가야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보고요. 항상 초보분들이 큰 수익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가치 판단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산의 가격은 공급과 수요의 원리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지 자산의 가격과 가치는 비례하지 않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엑스알피의 가격을 보면 가치를 알 수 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천만의 말씀이죠. 자산의 가치와 가격은 비례하지 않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내 집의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내 집의 부동산 가치가 떨어진 건가요? 아닙니다.
가격과 가치를 잘못 판단하시지 마시고요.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가치 있는 것을 찾는 것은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사람의 능력이겠죠. 이더리움이 현재 강세를 보이면서 이제 곧 알트들의 불장 랠리가 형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현재 과거와 아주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죠. 이제 곧 녹색 박스권 안으로 진입하게 될 겁니다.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 어, 개인들은 물량을 다 던지고 있지만 세력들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월 비트코인의 반감기 전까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처럼 지금은 던질 때가 아니라 오히려 모아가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정말 큰 기회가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죠. 투자 전략을 사월 전까지 제대로 짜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아주 쉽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모멘텀, 이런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정보를 매일마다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쪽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보기 안 해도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걸어드렸으니까요. 가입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벤트로 적은 금액이지만 십만 원 상당의 코인도 드리고 있으니까 올해 청룡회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성공 투자 여러분들 기원하겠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좋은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남들보다 먼저 좋은 정보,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얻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해외 공시 사이트는요, 국내에서 나오지 않는 정보들까지 가장 빠르게 업로드되고 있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특히 한글로 번역했을 때 가장 초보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번역이 잘 되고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영어를 몰라도 이해하기가 참 쉽습니다. 이렇게, 어, 한글로 번역 누르시면은 한글로 그대로 번역이 되죠. 그리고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팩트 기반으로 확인된 내용들만 올라오는 공시 사이트이기 때문에 정확한 투자 방향을 잡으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시죠. 갑자기 폭등이 나오는 이유, 그리고 폭락했을 때 그 이유에 대한 설명들까지 아주 자세히 나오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찌라시들, 확인 안 된 정보들 인터넷상에 너무나도 많이 돌아다니죠. 잘못된 정보들은 바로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팩트 기반의 공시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단톡방 상단에 공시로 사이트 링크를 뭐 올려드렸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죠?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와 같이 공시 사이트 링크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정보를 얻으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본인 피씨나 핸드폰에 링크를 저장해 두시고요. 시간 나실 때마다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고급 정보들을 매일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그어놓고 줄 긋고 뭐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 뭐 여기 이탈하면 어디까지 폭락한다. 이런 식의 식상하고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죠. 우리들이 좋아하는 데이터적인 정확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엑스알피를 장기 보유하고 있지만 alt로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있고요. 고래들의 움직임, on-chain 지표, 세력들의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등 상당히 많은 분석들로 아주 디테일하게 매수 사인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이 좋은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코인이건 주식이건 간에 가격을 움직이고 있는 건 역시나 세력이나 고래들입니다. 그들이 돈을 쉽게 버는 건 아주 간단하죠. 우리들보다 먼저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이 항상 먼저 액션을 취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자에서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유튜브에서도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많지 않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누군가는 손실을 봐야 누군가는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먹고 먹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전쟁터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들은 정말 극소수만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겠죠. 저희 단톡방에서 드리는 제대로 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